JavaScript를 작성하고 실행을 하는 데에도 우리 씨에스에스도 씨에스에스 파일 만들어서 외부에 있는 거 가지고 올 수 있고, 뭐 인라인 요소로 에이치티엠엘 태그에다가 작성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에이치티엠엘 문서 안에다가 스타일 태그 열어서도 작성하실 수도 있죠. JavaScript도 똑같아요. JavaScript도 에이치티엠엘 문서 안에다가 어, 스크립트 태그 열어가지고 내부에서 작성을 하실 수도 있고, JavaScript 파일로 작-, 따로 작성하셔서 외부에 있는 파일로 불러와서 사용하실 수도 있고, 그리고 에이치티엠엘 태그 안에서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요거 보기 전에 제가 스크립트 태그 쓸 때 헤드 태그 안에서 써줘도 상관없고 body 태그 안에다가 쓰셔도 상관없다. 둘 다 가능하다 라고 얘기를 드렸어요. 근데 얘네 두 개가 차이가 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리는 지금 계속 body 태그에다가 작성을 하고 있는데 헤드 태그, 헤드 태그 안에다가 작성을 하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우리가 이제 이 에이치티엠엘 문서를 이제 브라우저 상에서 보여주려면은 이제 브라우저가 이 에이치티엠엘 문서를 해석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해석을 할 때 어떻게 되냐면은 우리 에이치티엠엘 문서는 항상 어떻게 작성이 되어 있냐면 무조건 가장 바깥에 에이치티엠엘 태그가 있어야 하고요. 닫는 태그도 있고 그 안에 body 태그 있어야 돼요. 닫는 태그 있고, 만약에 나는 이 에이치티엠엘에 대한 어떠한 뭐 설정값들을 적어줘야 된다, 어떠한 설정값들이 있다 하면은 그런 것들은 헤드 태그 안에다가 작성을 하실 거고요. 기본 구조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브라우저가 이 에이치티엠엘 문서를 보게 되면은 아, 여기 에이치티엠엘은 일단은 가장 먼저 에이치티엠엘이 있고 그 바로 아래에 헤드 태그가 있고 body 태그가 있고 뭐 body 태그 바로 아래에는 뭐 예를 들면은 에이치 원 태그가 있고 에이치 원 태그에는 어떠한 글씨가 써져 있고 이런 식으로 트리 구조로 해석을 하게 되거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이제 눈으로 보게끔 보여주게 되는데 이 브라우저가 이 에이치티엠엘 문서를 해석하는 어떠한 시간이 필요해요. 그때 헤드 태그를 만나게 되면은 이 헤드 태그는 어떠한 이 에이치티엠엘 문서에 대한 어떠한 설정 값들을 설-, 어, 적어주게 되는데 여기에 있는 부분은 가장 먼저 실행이 돼요. 위에서부터 쭉 실행이 되면서 헤드가 먼저 실행이 되게 되거든요. 그러면은 제가 뭐 인코딩 방식 뭐 이런 것들도 지정을 해두고 뭐 화면 크기 이런 것들도 지정을 해줄 수가 있는데 요 안에다가 스크립트를 작성을 하게 되면은 헤드 태그가 가장 먼저 해석이 되기 때문에 body 태그, 우리가 눈에 보이는 부분은 body 태그에다 작성하죠. 뭐 에이치 원 태그, 테이블 태그, 뭐 A 태그 이렇게 사용자 눈에 보이는 부분은 body 태그 안에다가 작성을 할 거예요. 그런데 이 body 태그 안에 있는 것이 해석이 돼야지만 사용자한테 보여줄 수가 있거든요. 근데 헤드 태그에다가 JavaScript 혹은 너무 막 JavaScript가 또 막 길고 막 해석할 것도 많고 이러면은 얘를 해석하기 전까지는, 해석을 완료하기 전까지는 body 태그를 해석할 수가 없어요. 즉 사용자 눈에 보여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헤드 태그 안에 있게 되면은, 스크립트가 헤드 태그 안에 있게 되면은 사용자한테 이 페이지를 보여주기 전까지 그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만약에 JavaScript 로직이 너무 복잡하거나 길거나 하게 되면은 이거를 다 해석하기 전까지는 body 태그 안에 있는 요소들을 사용자한테 보여줄 수가 없기 때문에 페이지를 보여주는 데까지 시간이 좀 오래 걸려요. 그래서 헤드 태그 내에다가 JavaScript를 작성하실 때에는 좀 로직이 단순한, 단순한 거 혹은 뭐 설정값을 초기화시켜주는 거. 왜냐면 얘는 body 태그를 실행하기 전에 실행을 하는 거니까 보여주기 전에 뭔가를 초기화해줘야 하는 것들, 얘네들은 헤드 태그 안에다가 작성을 하시면 돼요. 좀 단순한 거 위주로 작성을 하시면 되고, 나는 이 JavaScript는 처음에 보여줄 때는 안 보여줘도 상관없어. 조금 걸려도 상관없어. 시간이 조금 걸려도 상관없고, 혹은 뭐 버튼 클릭하면은 JavaScript가 실행되고 이런 것들은 처음에 보여줄 필요가 없죠. 사용자가 버튼을 클릭하기 전까지는 이 JavaScript 로직에 대한 거를 사용자한테 보여줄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버튼 클릭했을 때에만 실행되면 되니까. 이런 것들은 body 태그 안에다가 작성하시면 되는데 위치가 더 중요해요. 가장 아래에다가 작성하시면 돼요. body 태그 끝나기 전에, 바로 직전에. 왜냐면은 위에서 아래로 해석이 되니까. body 태그 안에도 요소들이 막 있을 거예요. 뭐 테이블도 있고 A 태그도 있고 에이치 원 태그도 있고 여러 가지 태그들이 있는데 만약에 이 사이에 또 스크립트가 껴있어요. 그러면은 얘도 마찬가지예요. 중간에 스크립트를 만나게 되면은 얘를 해석을 해야 돼요. 위에서 아래로 진행이 되니까. 그래서 사실 사용자한테는 먼저 보여주는 게 먼저예요. 이 요소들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를 보여주는 게 먼저입니다. 그런데 중간에 스크립트가 껴있으면은 이 밑에 있는 거는 사용자가 볼 수가 없어요. 시간이 좀 걸리니까. 얘가 아직 해석이 안 됐으니까. 그래서 스크립트 작성하실 때에는 body 태그가 끝나기 바로 직전에 여기다가 넣으시면 돼요.
그러면은 가장 마지막에 해석이 되겠죠. 그래서 좀 복잡한 로직을 해야 된다. 로직을 처리해야 된다. 어떤 거를 복잡한 로직을 제어해야 된다 하면은 이 스크립트는 body 태그에다 쓰시면 되는데 가장 밑에 쓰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메시지 시스템 보면은 템플릿 가져와서 쓰셨죠? 그 밑에 보면은 JavaScript 라이브러리 가져다 쓰는 게 써 있을 거예요. 외부 라이브러리 가지고 와서 쓰는 거. 그것도 가장 밑에 있을 거예요. body 태그 끝나기 전에. 어, 이렇게 작성하시면 되고 위에서 아래로 차근차근 해석이 되기 때문에 중간에 스크립트를 만나게 되면은 다른 것들은 해석을 할 수가 없어요. 다른 에이치티엠엘 요소는 해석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스크립트를 만약에 나는 설정 가서 어떤 값을 초기화시켜야 하고 좀 단순하다 하면은 헤드 태그에 써도 상관없지만 웬만하면은 body 태그 끝나기 전에 작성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안 그러면은 화면을 로딩하는데 시간이 조금 걸려요. 요 해석하는 것, 얘를 조금 전문적으로 얘기하면은 렌더링이라고 하시면 돼요. 렌더링 할 때, 해석을 할 때, 에이치티엠엘 문서를 해석을 할 때 영향을 미칠 수가 있어요. 그리고 JavaScript를 여러분들이 이제 작성하게 되면은 아까처럼 에이치티엠엘 문서 안에 내부에다가 작성을 하실 수도 있지만 외부에 있는 거를 가지고 와서 쓰실 수도 있어요. 어, 외부 라이브러리 import에서 사용을 하실 수도 있는데 그때도 이렇게 작성하시면 돼요. 스크립트 태그를 여셔가지고 이제 어떤 파일에 JavaScript 파일을 가지고 와서 쓰는지 이것만 소스라는 속성으로 지정을 해주시면 돼요. 소스 속성으로 지정을 해주시면 되고 이렇게 하면 장점은 우리 씨에스에스 가지고 왔을 때 사용한 것과 똑같아요. 만약에 나는 이 씨에스에스 파일을 다른 데서도 쓰고 싶어요. 그러면은 따로 만들어 놓고 불러와서 쓰면 되고, 따로 만들어 놓지 않으면은 그 코드, 이 씨에스에스를 쓰는 코드마다 다 적어줘야 돼요. 스타일 태그 열어가지고 그 속성들을 다 적어줘야만 합니다. 근데 나는 여러 페이지에다가 좀 공통적으로 적용을 하고 싶어 하면은 씨에스에스 파일을 따로 만들어 놓고 불러와서 쓰면 되겠죠. JavaScript도 마찬가지예요. 나는 이 로직을 여러 페이지에서 사용을 해야 돼. 공통적으로 사용해야 돼. 하면은 그냥 파일로 만들어 놓고 가져다가 쓰시면 돼요. 그리고 화면 자체에 노출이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에이치티엠엘 문서 안에 코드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따로 만들어 놓으면은 소스 자체를 숨길 수도 있고요. 그리고 지금 에이치티엠엘 문서 안에다가 또 JavaScript를 좀 복잡한 로직을 쓰게 되면은 에이치티엠엘도 있고 JavaScript도 있고 뭐 예를 들면은 난 씨에스에스도 여기다 만들 거 하면 씨에스에스도 있고 예를 들면 뭐 제이에스피다 하면은 자바 로직까지 쓸 거고 이렇게 있으면은 굉장히 한 코드가 복잡해지겠죠. 관리가 어렵기 때문에 따로 작성한 다음에 가져다 쓰시면은 관리가 편하다라는 장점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파일로 만들어 놓고 외부 JavaScript를 불러다가 사용을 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에이치티엠엘 태그에 인라인으로 작성을 하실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은 이거는 아마 내일 사용하지 않을까 싶은데 지금 버튼 하나 넣어놨어요. 이 버튼을 눌렀을 때 이벤트를 좀 처리를 하고 싶어요. 그러면은 속성을 하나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onClick이라는 속성을 집어넣을 수 있어요. 이 버튼을 클릭했을 때 어떠한 이벤트를 발생을 시킬지 뒤에 보니까 alert문 해가지고 hello world라고 되어 있어요. 이렇게 하면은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은 아까 봤던 알림창 띄우면서 거기에 hello world라는 문구가 띄워질 수 있도록 이렇게 작성을 하실 수 있어요. 요거는 보통 이벤트 만들 때 사용을 합니다. 버튼에 이벤트 하거나 혹은 뭐 input 창에 뭐 글씨를 입력을 할 때 혹은 뭐 input 창에 특정한 뭐 글씨가 들어갔을 때 이런 식으로 이벤트를 발생을 시킬 때 인라인으로 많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어, 요것도 한번 작성을 해봅시다. 먼저 에이치티엠엘 하나 만들어 줄게요. 먼저 아까 봤던 거 쭉 정리하고 봅시다. 먼저 만약에 나는 내부 스크립트를 작성을 할 때 뭐 import에서 쓰, 아, 이거는 쓰지 맙시다. 음. 만약에 내가 스크립트를 작성을 할 때 헤드 내에 작성을 하게 되면은 헤드 태그 내에 작성을 하게 되면은 이때는 보통 단순한 로직을 처리하고 싶다던가 아니면은 어떠한 설정값을 초기화시키고 싶다던가 이럴 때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 그 이유는 브라우저가 에이치티엠엘을 해석을 할 때, 렌더링을 할 때 스크립트라는 태그를 만나게 되면은 처리가 끝날 때까지 다른 해석을 멈추게 됩니다. 즉, 보여주는 속도가 느려지게 돼요. 반대로 헤드 태그가 아닌 body 태그 내에다가 작성을 하게 되면은 여기서는 복잡한 로직을 처리를 하거나 제어하는데 좀 더 용이합니다.
그 이유는 에이치티엠엘 문서 해석 후에 스크립트를 실행할 수가 있으니까 우리가 스크립트를 body 태그 끝나기 바로 직전에 쓰게 되면은 에이치티엠엘 문서 쭉 해석한 다음에 보여준 다음에 그 다음에 스크립트를 실행을 할 수가 있으니까 좀 더 보여주는데 빠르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헤드 태그에 선언하는 거에 비해서. 그럼 이번에는 외부 JavaScript를 불러서, 불러와서 사용하는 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봅시다. 우리 JavaScript 파일을 따로 만들어 줄 거예요. 우리 보통 웹 시스템 template 가지고 왔을 때도 보셨겠지만 씨에스에스나 뭐 JavaScript 이런 거는 에이치티엠엘이나 제이에스피랑 같이 두지 않고 따로 폴더로 만들어서 관리를 하는 게 좀 더 용이하거든요. 그래서 JavaScript 파일이 있는 폴더 하나만 만들어 줄게요. 얘는 web content 아래에다가 만들어 주시면 돼요. Web content에다가 new 들어가셔서 폴더 하나 만들게요. Web content에 폴더 만들어서 저는 에셋이라고 할게요. 그리고 요 아래에다가 폴더를 하나 더 만들 거예요. 그리고 이 폴더에서는 JavaScript를 관리하겠다 하고 제이에스라는 이름을 가진 폴더를 하나 만들게요. 그리고 이 제이에스 폴더 아래에다가 이번에는 JavaScript 파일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제이에스에서 오른쪽 클릭하신 다음에 아마 JavaScript가 보이는 분도 있고 안 보이는 분도 있을 거예요. 안 보일 때는 other 맨 밑에 있는 other 들어가셔서 JavaScript라고 한번 쳐볼게요. JavaScript라고 치면은 이렇게 하나 나올 거예요. JavaScript 소스 파일 요걸로 열어주시면 돼요. 이 파일에다가 JavaScript를 작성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next 한 다음에 이름 입력할게요. 저는 이엑스 공오 제이에스 import.
빨라요? 됐어요.
네, 다시 한 번만 알려주세요.
네. 먼저 일단은 웹 컨텐츠 아래 폴더 두 개 만들었어요. 에셋이란 폴더 만들고 그 아래에다가 제이에스라는 폴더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 제이에스 아래에 JavaScript 파일을 넣을 거거든요. 그리고 그 파일을 불러다가 여기 에이치티엠엘에서 사용을 할 거예요. 그래서 제이에스 위에서 오른쪽 클릭하시고 JavaScript 파일 만들 건데 아마 안 보이실 거예요. 여기서는 안 보이시면은 other 들어가시면 돼요. 여기 위에서 JavaScript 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얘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름은 뭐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저는 에이치티엠엘 문서 이름하고 똑같이 만들게요. 이름 쓰시면은 피니시 눌러주시면 돼요. 혹시 여기까지 아직 안 되신 분 있으실까요? 시간 조금 더 필요하거나 놓치신 분 있으실까요? 다 되셨으면은 요거는 주석이어서 그냥 지우셔도 돼요. 그리고 JavaScript 파일 내에는 스크립트 태그 쓸 필요 없습니다. 스크립트 태그를 쓰는 이유는 에이치티엠엘 문서 내에서 스크립트를 사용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거고요. 우리 씨에스에스 파일 따로 만들 때에도 거기다가 스타일 태그 안 썼죠. 그것도 에이치티엠엘 문서 내에 씨에스에스를 작성하기 위해서 작성한 태그였어요. 여기다가는 그냥 JavaScript 태그 내에 들어가는 것만 작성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번에는 뭐 해볼 거냐면은 요거 한번 작성해 볼 거예요. 이건 같이 작성해 볼 거예요. 프롬프트에다가 어떠한 값을 입력하게 되면은 뭐 빨강이라는 값을 입력하면은 배경 색깔을 빨강으로 만들어주고, 뭐 파랑이라고 입력하면은 배경 색깔을 파랑으로 만들어줄 거예요. 이렇게 만들려면은 우리는 body 태그의 배경 색깔을 바꿀 거기 때문에 body 태그의 어떠한 속성 값을 바꿔줘야 되는 거거든요. 이 작업은 우리 십 분 쉬었다가 와서 한번 해봅시다. 일단 십 분 쉬고 오세요.